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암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괴로운 상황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자, 인생의 고뇌를 직면하는 마음의 자세, 이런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올려볼게요. 인생의 고뇌를 직면하는 마음의 자세. 자, 우리가 꼭 어, 불교를 믿지 않더라도 명리학에서도 예, 부부 인연은 어디에서 오는가, 이런 대목에서 부부 인연 숙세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쉽게 풀어보면은 부부의 인연은 과거 전생에서 온다, 이런 말이에요. 그죠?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 명리학 서적에도 이 윤회를 암시하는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단 불교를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또 불교에서도 뭐 전생과 다음생, 현생 이렇게 윤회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뭐 일부 스님들이 윤회는 없다, 그죠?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어, 윤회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죠? 확실하게 있어요. 에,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불교에서도 육도 윤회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명리학 쪽에서도 윤회를 암시하는 그런 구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괴로운 일, 고뇌, 그죠? 인생의 고뇌를 이렇게 만날 때, 그것을 직면할 때 우리가 마음 자세를 어떻게 가지면은 제일 간명할까, 이런 문제인데요. 자, 이 뭐 내가 과거 전생에 아니면 현생에서 어떻게 원인을 심어둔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죠? 인과라는 거는 무조건 있는 겁니다. 우리 그 자연과학적으로 볼 때도 인과는 없을 수가 없고요. 이 자연과학적으로 볼 때 인과가 없, 없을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면은, 이 자연계라면은, 그것은 우리가 죽고 난 뒤에도 그것은 사라질 수 없는 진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현생에서 내가 원인을 심지 않았더라도 과거생에서 원인을 심었을 수 있고요. 그러한 일들을 왜 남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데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괴로워해 가지고는 해결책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직면했을 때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자, 이것은 결국은 내가 원인을 심어놓은 결과의 어떤 현상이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가장 편합니다. 내가 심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내가 받고 가는 게 맞다. 지금 받지 않으면 또 언제 어디서든 내가 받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요, 아주 달갑게 그것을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고통들을. 그런 어떤 열린 마음, 전향적인 자세를 가지면요, 고통도 많이 그 반감이 됩니다. 예, 그러한 어떤 심리적인 과정이 있으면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힘든 일들, 힘든 현상들 아주 슬기롭게 예, 헤쳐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 뭐 괴로운 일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해당이 안 되겠는데요. 괴로운 일들을 겪고 또 그러한 일들 때문에 괴로움에 처해 있는 분들은 예, 제 말씀을 한번 예, 들어보시고 마음의 어떤 그 위안을 삼으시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